안녕하세요. 영화티비의 이영준입니다. 오늘은 왕관 접기를 해보겠습니다. 일단 색종이 한 장을 네모, 네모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더 작은 네모 하나를 더 접어주세요. 피고 이렇게 세모 네 개를 둘레둘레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. 이거는 뭐 이렇게 틀려도 괜찮아요. 괜찮아요. 여기에서 뒤집어 이렇게 이걸 접어주세요. 이걸 안 하고 여기 뒤에서도 다 이 영상 이, 여기 이거 크게 만들고 싶으면은 여기 이거에서 해도 되는데 그냥 전 이걸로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잡아주시고 이렇게 요렇게 이런 이게 좀 구겨질 텐데 이거는 저도 감안해야 돼요. 이제 그러면 아주 멋진 왕관이 되었습니다. 근데 이거는 못 씌워서 그냥 이렇게 장식품으로 놔두면 좋겠습니다. 영화빠이!